마이너스 일과 일을 제외한 모든 실수 x에서 미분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게 되므로 얘는 원점 대칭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x에 영 집어넣으면 에프 영은 영이 되고 어, 다 조건이 감소를 한다는 것이고, 나 조건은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어, 일을 기점으로 해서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감소하면서 마이너스 일로 가므로 이렇게 되고, 어, 그래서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감소하니까. 그 다음에 일보다 약간 큰 쪽에서는 어, 일, 일로 가까이 오므로 감소를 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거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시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어, 감소를 함으로 이렇게 되고 영에서는 이렇게 되어서 감소함으로 뭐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기역은 y는 x를 끄면 이렇게 되므로 그래프는 한 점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고, 니은은 x축과 서로 세 점에서 만난다 그랬는데 여기서 어, 요 끝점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렇게 붙어버리면 어, x축과 한 점에서 만남으로 되지 않습니다. 디귿은 미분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은 어, 미분이 어떤 특정한 값이 되는 것은 주로 평균값 정리를 많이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평균값 정리라는 것이 뭐였냐면 어떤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개구간 에이비에서는 미분 가능한 함수에 대해서 b-a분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가 에프프라임씨가 되는 c가 a랑 b 사이에서 존재한다는 겁니다. 즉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점을 찾으면 되는데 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 일, 영, 영이므로 이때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어서 이 중간에서 미분해서 영 되는 점이 존, 마이너스 일이 되는 점이 존재를 하고 영, 영, 일, 마이너스 일에 대해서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므로 미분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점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평균값 정리에서 적어도 두 개의 실수가 존재를 하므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